가장 무서운 위기는 눈에 보이는 사건이 아니라 우리가 더 이상 위기로 느끼지 못하는 순간이다. 나는 평생 경영을 하며 단 하나의 원칙만큼은 절대 잊지 않았다. 환경은 언제나 변하고 인간은 그 변화에 반드시 대응해야 한다는 사실이다. 지금 우리가 겪고 있는 인플레이션은 단순한 경제 현상이 아니다. 이것은 우리가 매일 마시는 공기와 같다. 공기는 보이지 않지만 폐를 지배하고 돈의 가치는 눈에 잡히지 않지만 우리의 판단과 삶 전체를 지배한다. 오늘의 10만 원이 내일의 9만 원의 힘밖에 가지지 못한다는 사실을 대부분은 체감하지 못한다. 숫자는 그대로인데 실제 가치가 녹아내린다. 많은 사람들은 물가 상승을 그냥 뉴스로만 받아들이지만 실제 위기는 생활 속 무감각에서 시작된다. 체감하지 못하면 대응할 이유를 못 느끼고 대응하지 않으면 어느 순간 조용히 가난해진다. 그래서 나는 늘 말했다. 위기는 어느 날 갑자기 문을 두드리며 들어오는 것이 아니다. 이미 집 안에 들어와 있는데 우리가 눈치채지 못하고 있을 뿐이다. 인플레이션은 방 안의 온도처럼 아주 서서히 올라간다. 그런데 사람들은 그 변화의 온도를 느끼지 못한 채 그냥 앉아 있다가 숨이 막히는 순간에야 비로소 큰일 났다고 외친다. 그러나 그때는 이미 늦은 상태다. 그래서 나는 스스로에게 그리고 내 직원들에게 항상 물었다. 지금 당신의 자산은 무엇을 기준으로 방어하고 있는가? 은행 이자는 그대로인데 물가는 빠르게 오르고 있다면 당신의 통장 속 돈은 지금도 조용히 녹아내리고 있는 것이다. 많은 사람들은 나는 손해보지 않는다고 착각하지만 실제로는 매달 조금씩 잃어가고 있다. 이 시대에 가장 먼저 바꿔야 할 것은 투자 상품이 아니라 생각의 구조다. 첫째, 얼마를 벌 것인가가 아니라 얼마를 지킬 것인가로 사고를 전환해야 한다. 둘째, 가계부는 단순히 수입과 지출의 기록이 아니라 자산을 얼마나 방어하고 얼마나 성장시키는지 비율로 재정립해야 한다. 셋째, 포트폴리오는 수익률이 아니라 얼마나 오래 버틸 수 있는가라는 지속성의 언어로 설계해야 한다. 한쪽에만 무게를 실어놓은 투자는 균형을 잃은 배와 같아서 작은 파도에도 쉽게 뒤집힌다. 눈에 띄게 돈을 불려주지 않더라도 단기 채권 같은 안전자산은 불확실성을 흡수해주는 완충 장치다. 여기에 더 중요한 네 번째 변화가 필요하다. 시간을 대하는 태도다. 성공은 한 번의 대결단이 아니라 작은 조정이 수없이 반복된 결과다. 투자 또한 한 번의 결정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수십 번의 점검과 수정으로 완성된다. 매달 자신의 자산 배분을 되돌아보고 시장의 온도가 어떻게 변하는지 확인하는 아주 작은 습관이 결국 장기 생존을 결정짓는다. 그래서 나는 자주 이런 질문을 받는다. 지금이라도 부동산을 사야 합니까?
달러로 바꿔야 합니까? 늦지 않았습니까? 하지만 진짜 중요한 질문은 그게 아니다. 언제 사야 하느냐가 아니라 왜 사야 하느냐, 그리고 무엇을 지키기 위한 선택이냐는 것이다. 인플레이션은 우리의 변명보다 빠르게 움직인다. 정책이 바뀌고 금리가 출렁일 때마다 흔들리는 사람은 원칙이 없는 사람이다. 기준이 있는 사람은 공포 속에서도 계산한다. 나는 경영에서 배운 원칙을 개인 재무에도 그대로 적용했다. 극한 상황에서도 버틸 수 있는 구조를 가진 사람이 결국 살아남는다. 인플레이션 시대에는 화려한 수익이 아니라 오래 버틸 수 있는 체력을 키우는 것이 진짜 경쟁력이다. 그래서 나는 늘 현금 흐름표를 매달 다시 들여다보고 불필요한 지출이 스며들 틈을 아예 없애는 습관을 만들었다. 소비는 작은 틈새에서 조용히 새어나가고 부는 조용한 반복 속에서 쌓인다. 너무 단순해 보이지만 인플레이션을 견디는 힘은 바로 이런 원초적인 습관에서 나온다. 돈은 방향이 없는 에너지이고 그 에너지에 의미와 목적을 부여하는 것이 바로 각자의 철학이다. 어떤 사람은 물가에 끌려다니고 어떤 사람은 물가를 계산한다. 이 차이는 정보의 양이 아니라 태도의 깊이에서 갈린다. 인플레이션은 모두에게 불편한 환경이지만 그 안에서도 기준을 가진 사람만이 기회를 본다. 지금은 무조건 벌 때가 아니라 반드시 지켜야 할 때다. 지켜낸 사람만이 다음 국면에서 다시 움직일 수 있다. 그래서 나는 당신에게도 묻고 싶다. 지금 당신이 가진 돈의 가치를 스스로 설명할 수 있는가? 왜 이 통화를 가지고 있고 왜 이 자산을 선택했는지 말로 설명할 수 있는가? 이 질문에 답할 수 있을 때 인플레이션은 막연한 공포가 아니라 분석 가능한 데이터가 된다. 데이터가 보이면 대응이 생기고 대응이 생기면 불안은 사라진다. 결국 살아남는 사람은 공포를 느끼지 않는 사람이 아니라 공포를 계산할 줄 아는 사람이다. 나는 1990년대 초 일본을 자주 방문했다. 그 당시 일본은 기술력도 도시의 분위기도 기업의 자신감도 세계의 중심에 서 있었다. 거리마다 빛이 넘쳤고 일본 경제를 부러워하지 않는 나라가 없었다. 그러나 10년 뒤 그 빛은 마치 연기처럼 사라졌다. 사람들은 그것을 버블 붕괴라고 불렀지만 그건 단순한 결과였다. 진짜 원인은 인구 구조에 있었다. 젊은 인구가 줄자 소비가 멈췄고 소비가 줄자 혁신의 속도도 식었다. 생산 연령 인구가 줄어드는 순간 경제는 반드시 0% 성장으로 내려온다. 이 규칙을 끝까지 거스를 수 있었던 국가는 단 한 곳도 없었다. 일본의 위기는 정책 실패만이 아니라 세대 구조의 붕괴에서 비롯되었다. 그리고 이제 그 그림자가 우리 앞에 도착했다. 한국은 지금 일본이 1995년에 서 있던 자리로 걸어 들어가고 있다. 청년 인구는 줄기 시작했고 생산 연령 인구는 이미 감소세다. 이것은 단순한 통계 수치가 아니라 시대의 전환점이다. 한 나라의 성장률은 기술이 아니라 인구의 흐름이 만든다. 소비할 세대가 없고 일할 세대가 줄면 아무리 좋은 정책도 성장의 속도를 내지 못한다. 나는 수많은 기업을 경영하며 한 가지를 배웠다. 인재가 줄면 시장이 줄고 상상력도 줄어든다. 기업이 늙으면 산업이 늙고 산업이 늙으면 국가는 뒤처진다. 지금 한국 경제가 서 있는 자리가 바로 그 경계선이다. 일본은 당시 정책을 잘못해서 망했다고 조롱받았다. 하지만 시간이 흐르자 유럽이 같은 길을 걸었다. 출산율이 2.1에서 1.4로 떨어지자 유럽의 성장률은 8%에 머물렀다. 같은 기간 미국은 88% 성장했다. 차이를 만든 것은 기술도 자원도 제도도 아니었다. 아주 단순한 숫자였다. 바로 아이의 수였다. 인구는 통계가 아니라 국가의 에너지 총량이다. 이 총량이 줄어드는 순간 미래를 설계할 힘이 사라진다. 지금 한국의 출산율은 0.7로 떨어졌고 이는 세계 최저 수준이다. 이 숫자는 단순한 경고가 아니라 국가의 엔진이 꺼지고 있다는 신호다. 나는 오래전부터 경고해왔다. 성장은 시스템에서 나오지 않는다. 생태계에서 나온다. 생산 연령 인구가 줄면 기업은 고용을 줄이고 소비는 얼어붙고 혁신의 시장도 사라진다. 새로운 제품을 먼저 써보고 새로운 서비스를 망설임 없이 받아들이는 세대가 사라지면 산업은 정체에 빠질 수밖에 없다. 이것이 일본이 걸었던 길이며 지금 한국이 바라보고 있는 거울이다. 오늘의 젊은 세대는 결혼을 늦추고 출산을 포기하는 선택을 하고 있다. 주거비, 교육비, 불안정한 일자리, 미래에 대한 불신 등이 모두 인구 감소라는 악순환을 만든다. 정부가 금리를 낮추고 세금을 조금 조정한다고 해서 해결될 문제가 아니다. 그런 조치는 잠시 열을 내리는 해열제일 뿐 경제의 면역력을 회복시키지 못한다. 근본 원인은 인구 구조에 있다. 기업들은 자동화 기술을 도입하고 로봇과 시스템으로 사람을 대체하려 하지만 로봇은 소비하지 않는다. 생산은 가능하지만 소비가 사라지면 시장은 마르게 된다. 그래서 나는 항상 말한다. 성장은 기술로 꾸밀 수 있어도 인구는 결코 속일 수 없다고. 한국의 인구 감소는 단순한 경제적 위기를 넘어 문화적 위기이기도 하다. 젊은 세대가 줄면 새로운 생각이 줄고 도전 대신 안정을 선택하는 사회가 된다. 도전이 멈추는 순간 혁신도 사라진다. 이것은 기업에서도 똑같이 일어난다. 나는 큰 변화를 추진할 때 젊은 인재들을 반드시 앞줄에 세웠다. 그들은 새로운 도전을 두려워하지 않았고 속도도 빠르며 실패해도 다시 일어날 힘을 갖고 있었다. 국가도 똑같다. 청년층이 줄면 도전의 힘이 사라진다. 그 힘이 사라진 사회는 결국 현상 유지에 머무르게 된다. 지금 한국의 경제 성장률은 1%대로 내려갔다. 한국은행은 올해 성장률 전망치를 3번이나 낮췄다. 1.9%에서 1.4%, 그리고 0%대까지 떨어졌다.
국제통화기금 역시 거의 같은 수치를 제시했다. 이것은 단순한 경기 침체가 아니다. 한국 경제가 구조적으로 새로운 시대에 진입했다는 신호다. 이제 1% 성장을 선방했다고 평가하는 시대가 되어버렸다. 그러나 나는 묻고 싶다. 과연 그 1%가 지속 가능한가? 성장은 숫자가 아니라 생산성과 인구의 곱으로 이루어진다. 한쪽이 무너지면 다른 한쪽에서 반드시 보완해야 한다. 그 보완책이 바로 생산성 혁신이다. 적은 인구로도 높은 부가가치를 만들어내는 구조를 지금 만들지 못하면 한국은 일본보다 훨씬 빠른 속도로 늙어갈 것이다. 나는 위기를 늘 이렇게 정의해 왔다. 위기는 불편한 진실이 갑자기 눈앞에 선명하게 드러나는 순간이다. 2025년은 바로 그 순간이 될 것이다. 고령화는 이미 시작되었고 청년층의 절대수는 줄어들었다. 문제는 그 속도다. 단 한 세대만에 젊은 층이 줄어드는 나라가 되어버렸다. 이 속도는 기업의 의사결정 속도보다도 빠르고 정책의 실행 속도란 더더욱 따라올 수 없다. 이런 불균형이 경제 전체의 균형을 무너뜨린다. 나는 이렇게 본다. 이 시점을 놓치면 한국 경제는 기술 대국이 아니라 자본 의존국으로 변하게 될 것이다. 생산력은 줄고 외국 자본은 더 커지며 결국 경제의 방향키를 스스로 잡지 못하는 구조로 갈 위험이 있다. 그러나 모든 위기에는 반드시 반대편 문이 있다. 2025년을 붕괴의 해가 아니라 재설계의 해로 만들 수 있다면 한국은 다시 도약할 수 있다. 한국은 여전히 강력한 무기를 가지고 있다. 고도화된 기술력, 세상에서 가장 빠른 민첩함, 위기 앞에서 놀라운 적응력을 발휘하는 국민의 힘이다. 문제는 그 에너지를 어디로 쓰느냐이다. 생산성이 낮은 분야에 머물면 한국 경제는 인구 감소와 함께 가라앉을 것이다. 그러나 기술 혁신, 교육 개혁, 새로운 시장 개척에 자본과 인재를 집중한다면 한국은 다시 앞설 수 있다. 그래서 나는 늘 말했다. 성장은 숫자의 문제가 아니라 태도의 문제라고. 지금 한국 경제에 필요한 것은 단기적인 경기 처방이 아니라 근본적인 태도의 전환이다. 더 이상 정부의 지원만을 기다리는 사회에서 벗어나 기업과 개인이 스스로 성장의 주체가 되어야 한다. 청년 세대는 안정만을 찾으려 하지 말고 기회를 향해 움직여야 하고 국가는 실패를 두려워하지 않는 환경을 만들어야 한다. 모든 성장은 도전의 부산물이다. 지금 도전하지 않으면 다음 세대는 기회를 가지지도 못한다. 2025년은 한국이 방향을 선택해야 하는 해다. 멈출 것인가 아니면 다시 뛰어오를 것인가. 그 결정은 정부가 아니라 이 글을 읽는 개인들의 마음에서 시작된다. 위기를 인식하는 개인이 늘어날 때 사회는 이미 회복을 시작한 것이다. 나는 자주 이런 질문을 받는다.
사람이 줄어드는데 왜 일자리는 부족합니까? 겉으로 보기에 모순처럼 보이지만 이 문제의 정답은 일자리의 양이 아니라 질에 있다. 일이 없는 것이 아니라 하고 싶은 일이 없는 것이다. 이것이 지금 한국의 현실이다. 첫 번째 이유는 산업의 탈한국화다. 반도체, 배터리, 첨단 제조업 같은 핵심 산업의 공장이 해외로 이동했다. 특히 미국의 대규모 보조금과 법안은 한국 기업들을 미국으로 끌어당겼다. 공장이 빠져나간다는 것은 일자리가 빠져나간다는 뜻이다. 청년층은 줄었지만 남아있는 일자리의 질도 낮아진다면 경제는 막힐 수밖에 없다. 나는 이것을 이중 고립 구조라고 부른다. 사람이 없고 기회도 없다. 두 번째 이유는 소비의 위축이다. 청년이 줄면 소비가 줄고 소비가 줄면 시장은 축소된다. 새로운 제품을 사보고 새로운 브랜드를 시험해보는 세대가 줄어들면 기업은 혁신할 동기를 잃는다. 혁신이 멈추면 생산도 멈추고 생산이 멈추면 결국 고용이 끊긴다. 이 단순하고도 명확한 흐름이 지금 한국에서 그대로 나타나고 있다. 나는 늘 말했다. 소비는 경제의 산소라고. 산소가 부족해지면 산업은 숨을 쉴 수 없다. 세 번째 이유는 노동의 질적 불일치다. 요즘의 젊은 세대는 단순 노동이나 반복되는 업무를 원하지 않는다. 그들은 의미, 성장 가능성, 삶의 균형을 원한다. 그러나 한국의 일자리 구조는 여전히 과거의 형식에 머물러 있다. 새로운 기술과 시장이 빠르게 열리고 있는데도 고용 시스템은 과거의 방식에서 벗어나지 못하고 있다. 그 결과 구인난과 취업난이 동시에 나타나는 기현상이 벌어진다. 기업은 사람을 찾지 못하고 청년들은 일하고 싶은 자리를 찾지 못한다. 일은 있는데 사람이 없고 사람은 있는데 일이 없다. 이것은 미래가 없는 일자리 구조 때문이다. 나는 기업을 경영하며 이런 문제를 똑같이 목격했다. 사람이 없다는 말의 절반은 사실이 아니었다. 사람은 있었다. 단지 맞지 않는 자리에 있었을 뿐이다. 시대는 이미 바뀌었지만 시스템은 그대로 남아 있었다. 그래서 나는 늘 강조했다. 기업은 더 빠르고 유연하게 바뀌어야 하고 고용의 패러다임도 달라져야 한다. 평생 직장의 시대는 끝났고 단일 직무의 시대도 끝났다. 이제는 프로젝트 단위의 고용, 전문 역량 기반의 협업으로 전환해야 한다. 나는 청년들에게도 늘 말하고 싶다. 일자리를 찾으려고 하지 말고 일을 만들려고 하라고. 이것은 무책임한 정신론이 아니라 지금 시대의 구조에 맞는 현실적 조언이다. 세상이 빠르게 변화할수록 고용은 회사가 주는 것이 아니라 능력이 증명하는 것이다. 자신의 역량을 여러 분야에서 결합하고 한 가지 기술이 아닌 세 가지 기술을 연결해야 한다. 그것이 미래형 인간의 조건이다.
지금 시대는 안정된 회사를 찾는 시대가 아니라 스스로 시장을 만드는 시대다. 그래서 나는 정부의 역할 역시 분명해야 한다고 생각한다. 지원금을 나누어 주는 정책보다 중요한 것은 사람과 기업이 스스로 성장할 수 있는 생태계를 만드는 일이다. 창업을 돕는 구조, 기술을 배우고 전환할 수 있는 교육 시스템, 그리고 새로운 산업을 키울 수 있는 장기적 투자. 이것이 진짜 일자리 정책이다. 일자리를 나누는 방식으로는 미래를 만들 수 없다. 새로운 산업을 만들어야 지속 가능한 일자리가 생긴다. 그렇지 않으면 인구가 줄수록 일자리의 질은 더 나빠지고 한국의 노동시장은 더 좁아질 것이다. 우리는 이미 그 초입에 와 있다. 나는 늘 믿어왔다. 위기의 본질을 정확히 이해하면 방향이 보인다고. 한국의 일자리 문제는 단순한 경기 문제도 아니고 일시적인 현상도 아니다. 일이라는 개념 자체를 다시 정의해야 한다. 일은 생존만을 위한 도구가 아니라 성장과 성취의 과정이어야 한다. 이 관점이 바뀌어야 청년들의 눈빛이 다시 살아난다. 경제의 회복은 통계 수치가 아니라 사람들의 눈빛에서 시작된다. 나는 경제를 단순한 숫자 흐름으로 보지 않는다. 경제는 인구, 생산성, 자본이라는 세 축이 균형을 이루며 움직이는 생명체와 같다. 지금 한국은 이 세 축이 동시에 흔들리고 있다. 인구는 줄고 생산성은 정체되고 자본은 부동산과 단기 이익에만 몰려 있다. 이 상태가 지속되면 우리는 성장이 아니라 버티기만 하게 될 것이다. 나는 경영에서도 가장 위험한 순간을 이렇게 정의했다. 팔리는 제품은 있는데 이익이 남지 않는 상태. 이것은 구조가 늙었다는 신호다. 한국 경제 역시 지금 그런 길로 가고 있다. 인구가 줄면 소비가 줄고 소비가 줄면 생산도 멈춘다. 그 결과 기업은 투자를 멈추고 국가는 혁신 대신 대출로 시간을 연명하려 한다. 이것은 세 축의 균형이 무너진 성장이다. 첫 번째 축인 인구는 노동력의 양이자 소비의 기반이다. 많은 이들이 로봇이 대체할 것이다 라고 말하지만 로봇은 소비하지 않는다. 경제는 생산보다 소비로 굴러간다. 아무리 효율적인 시스템이 갖춰져 있어도 소비가 사라지면 시장은 의미를 잃는다. 따라서 인구 감소는 기술로 메울 수 없는 근본 위험이다. 출산율의 반등은 단기간에 일어나지 않기 때문에 두 번째 축인 생산성 혁신이 반드시 필요하다. 생산성이란 단순히 더 빨리 만든다는 뜻이 아니다. 적은 자원으로 더 높은 가치를 창출하는 능력이다. 이것은 조직의 사고방식, 산업의 구조, 개인의 역량이 결정한다. 나는 늘 말했다. 기계보다 빠른 것은 사람의 통찰이라고. 혁신은 기술이 아니라 기술을 다루는 인간의 상상력에서 나온다. 지금 한국은 기술력은 세계 최고지만 사고의 유연성이 떨어지고 있다. 관습, 규제, 형식이 창의성과 속도를 가두고 있다. 이런 사슬을 끊지 못하면 자본을 아무리 투자해도 생산성은 오르지 않는다.
세 번째 축인 자본은 피와 같다. 잘 흐르면 에너지가 되고 한쪽에 몰리면 병이 된다. 지금 한국의 자본은 부동산과 금융상품에 지나치게 집중되어 있다. 단기 수익은 만들어내지만 미래 산업으로 흘러가는 자본은 부족하다. 이 구조에서는 혁신이 자랄 수 없고 기존 자산의 가격만 비대해진다. 이것은 건강한 성장이 아니다. 나는 자본의 흐름을 혈류로 보았다. 피가 한 곳에만 몰리면 신체가 병드는 것처럼 경제도 병든다. 자본은 끊임없이 새로운 산업, 새로운 세대로 흘러야 한다. 그래서 나는 늘 강조한다. 이 세 축을 동시에 세워야 하지만 순서가 있다. 사람, 생산성, 자본. 사람이 있어야 생산성이 생기고 생산성이 있어야 자본이 움직인다. 이 순서를 바꾸면 성장의 토대는 무너진다. 지금 한국은 자본으로 인구를 메우려 하고 정책으로 생산성을 대신하려 한다. 그러나 경제의 본질은 단순하다. 사람 중심일 때만 지속 가능하다. 지금 우리가 해야 할 질문은 단 하나다. 지금 하고 있는 일이 10년 뒤에도 의미가 있을까? 이 질문의 답이 아니다라면 구조를 바꿔야 한다. 성장은 속도가 아니라 방향의 문제다. 한국의 미래는 더 이상 단순한 확장이 아니라 정교한 체질 개선에 달려 있다. 적은 인구로도 더 큰 가치를 만들어내려면 생산성 혁신이 핵심이며 기술의 발전보다 생각의 발전이 앞서야 한다. 생각이 바뀌면 산업이 바뀌고 산업이 바뀌면 나라가 다시 움직인다. 균형을 되찾는 사람만이 미래를 설계하고 구조를 재정립한 나라만이 다음 기회를 잡는다. 나는 지난 수십 년 동안 세계 경제가 만들어낸 기적의 시대를 지켜봤다. 물가가 오르지 않고 원자재가 안정되며 전 세계가 하나의 시장처럼 움직이던 그 시기, 모두가 싼 가격에 만들고 사고 성장하며 스스로 부자가 된 것처럼 느꼈다. 그러나 그 풍요는 세계화라는 단 하나의 전제 위에 서 있었다. 지금 그 전제가 무너지고 있다. 이제 인플레이션은 일시적 현상이 아니라 구조적 환경이 되었다. 세계화는 단순히 국경을 넘는 교역이 아니었다. 값싼 노동력과 값싼 원자재가 연결된 거대한 시스템이었다. 중국, 동남아, 동유럽이 공급을 담당하고 미국과 유럽이 소비를 맡았던 황금 구조가 가격을 낮추고 성장률을 끌어올렸다. 그러나 2020년대에 들어서며 이 시스템은 서서히 분리되기 시작했다. 전염병, 전쟁, 관세, 지정학적 충돌, 정치적 갈등 등이 공급망을 갈라놓았다. 이것이 바로 탈세계화의 시작이다. 탈세계화의 결과는 명확하다. 비용은 상승하고 속도는 느려진다. 더 이상 우리가 살던 싼 세상으로 돌아갈 수 없다. 나는 이 변화를 보이지 않는 세금이라고 불렀다.
세계화가 끝나는 순간 인류는 다시 비싼 물건, 비싼 에너지, 비싼 미래를 사야 한다. 그것이 곧 인플레이션이다. 앞으로의 물가 상승은 정책으로 해결할 수 없다. 이것은 구조적 문제이기 때문이다. 관세가 오르면 생산비가 올라가고 원자재가 무기화되면 가격은 통제 불가능하게 치솟는다. 더 이상 값싼 노동도 값싼 자원도 존재하지 않는다. 한국은 이 변화에 특히 취약하다. 수출 의존도가 높고 원자재의 대부분을 외국에 의존하기 때문이다. 세계 공급망이 흔들리면 가장 먼저 타격을 받는 나라가 한국이다. 원자재 가격이 오르면 제조 비용이 오르고 제조 비용이 오르면 수출 경쟁력은 떨어진다. 그 결과 성장은 느려지고 물가는 오른다. 이것이 스태그플레이션의 그림자다. 나는 경영에서 이런 상황을 자주 봤다. 공급망이 무너지면 조직은 두 가지로 나뉜다. 하나는 외부 탓만 하며 버티는 조직, 다른 하나는 새로운 구조를 설계하는 조직. 전자는 서서히 사라지고 후자는 위기로 성장한다. 국가는 기업보다 더 많은 책임을 가진 조직이다. 따라서 지금 한국이 해야 할 일은 세계와의 단절이 아니라 세계 이후를 준비하는 전략이다. 한국은 값싼 노동력을 기반으로 한 제조 구조에서 벗어나 첨단 기술과 자동화로 비용이 아니라 가치로 경쟁해야 한다. 나는 이것을 가치 중심 경제로의 전환이라고 부른다. 앞으로는 가격이 아니라 철학이 팔리는 시대가 온다. 소비자는 싼 물건이 아니라 의미 있는 브랜드를 선택할 것이고 국가는 단순한 생산이 아니라 지속 가능한 산업을 원할 것이다. 한국은 기술력과 속도, 디지털 인프라라는 최강의 무기를 이미 갖추고 있다. 이제 필요한 것은 방향의 확신이다. 과거의 세계화 모델에 집착한다면 인플레이션은 기회가 아니라 재앙이 된다.